네, 안녕하세요. 저는 용인행정타운위버하임의 분양을 도와드리고 있는 한병환 과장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1단지 분양 560세대가 전부 완판이 되고 이번에 2단지를 오픈을 했는데요. 2단지는 332세대로 총 1단지, 2단지 합쳐 892세대 대단지로 들어설 예정입니다. 위버하임은 총 11개 동, 지하 2층부터 지상 29층까지 되어 있으며 49타입, 59타입, 84타입 세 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고 분양가는 주변 전세가 정도로 저렴하게 빠져 있습니다. 또한 12가지 가전제품 풀옵션을 제공하는데요. TV, 시스템 에어컨, 비데, 식기세척기, 오븐, 인덕션, 냉장고, 김치냉장고, 세탁기, 건조기까지 금액적으로 보면 2천만원에서 3천만원 상당의 옵션이 무상으로 들어갑니다. 입지적으로는 삼가역 도보 5분 거리에 위치해 있고 서용인 IC가 바로 옆에 있어서 강남까지 30분대로 진입이 가능합니다. 이번에 용인의 삼성 반도체 클러스터, SK 하이닉스 반도체 클러스터가 들어서는 게 확정이 되면서 현재 용인시 처인구 쪽 시세가 많이 오르고 있는데요. 이 반도체 공장들이 들어서면 현재 용인에는 이제 수요는 몰리는데 공급이 부족한 실정입니다. 그래서 계속 아파트가 들어설 거고요. 저희 위버하임은 삼가동 대장 아파트격으로 자리매김할 예정입니다. 용인행정타운위버하임은 전세형 민간임대 아파트인데요. 보통 임대 아파트라고 하면 임대보증금을 내고 임대료를 내는데요. 전세형 민간임대 아파트는 계약금, 중도금 1차 잔압분 약 6천만 원이 전세보증금으로 들어가며 전세대출 이자가 임대료로 보시면 됩니다. 위버하임은 민간임대 아파트로 임차권을 소유하게 되며 부동산 세금에서 자유롭고 전매가 자유로우며 10년 동안 살아보고 10년 뒤 처음 분양받은 확정 분양가로 분양을 받는 방식입니다. 자세한 상담을 원하시는 분은 아래 연락처로 연락 주셔서 방문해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